즐겁게 자동차를 타자! 타자의 송반장입니다.
안녕하세요. 옆으로 가는 놈 조프로입니다.
안녕하세요. 앞으로 가는 놈 2프로입니다.
오늘은 자동차 메이커에 대해서 좀 한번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예를 들어 뭐 특성이라든지 뭐 구조적인 어떤 특징이라든가, 그다음에 자동차 드라이빙의 필링이라든지, 물론 이제 다 그게 개인적인 <laughs> 의견일 수 있지만, 예.
네, 저의 개인적인 의견들입니다. 네.
그다음에 뭐 요즘 뭐 사람들이 얘기하는 뭐 하차감이 어쩌고 뭐 그런데, 저희들이 생각하는 가장 중요한 건 모든 차는 다 좋다.
맞습니다.
나쁜 차는 없다 세상에.
네.
이제 그런데 자동차의 어떤 그런 브랜드별 좀 특징들이 있을 것 같아서 그 얘기를 좀 해보려고 그러는데, 독삼사부터 한번 가실까요?
독삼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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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독일 자동차 브랜드가 일단 일반 분들에게는 가장 좀 친근하게 다가갈 수 있으니까, 물론 이제 현기차도 가긴 갈 텐데 일단 독삼사부터 한번 쓱 훑어가면서 가죠.
네. 네. 독삼사. 독삼사가 뭐죠? 이대준 선수?
벤츠, BMW, 아우디.
드라이빙으로서의 먼저 드라이버가 느끼는 벤츠의 느낌.
일단 벤츠는 출발부터 남달라요. 출발이 다른 게 유일하게 2단 출발을 합니다. 스타트를 1단으로 출발을 안 해요.
그랬나?
모든 벤츠가?
M?
그러니까 내가 일부러 1단을 넣지 않는 이상 거의 대부분 2단 출발을 해요.
아니야, 그건 아닌데.
우리는 우아하게, 엘레강스하게.
네, 이대준 선수의 생각입니다. <laughs>
실제로 제가 벤츠의 인스트럭터 일을 했었는데 거기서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진짜. 부드러운 출발을 위해서 2단을 선택한다.
네, 네, 그렇죠.
네.
그럼 지금 모든 벤츠들이 다 2단 출발인 거야?
현재 벤츠까지는 확인 안 해봤는데 바로 지금 나오는 전 세대까지는 이제 평상시 스타트할 때 2단으로.
그럴 것 같아요. 왜냐면 5단 미션에서도 2단 출발을 구현했으면 현재는 8단, 9단 미션들을 사용하거든요.
네.
그거는 이제 기어비가 더 잘게 쪼개져 있는 거기 때문에 2단 미션을 출발할 거라 봅니다.
나도 벤츠 있어봤는데 나도 한 번도 그런 느낌을 받아본 적은 없었는데 그랬네.
몰랐네.
또 하나는 이제 서스펜션 세팅이 좀 남달라요. 일단 벤츠를 떠서 하체를 보면 징그럽게 생겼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하체에 보면 이제 보통 lower arm이라고 얘기하는 게 있고 이제 여러 가지 arm들이 있는데 그게 가지수가 엄청나게 많아요, 벤츠는. 그리고 바퀴 각도도 핸들을 끝까지 돌릴 때 주차할 때 보면 좀 이상하게 돌아가거든요, 벤츠가 특히. 그러니까 이제 캐스터라고 얘기하는데, 예, 바퀴의 설치 각도가 그 서스펜션이 위에서 내려와서 요 각도가 어떻게 돼 있느냐를 캐스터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캐스터가 이상하지.
근데 이게 전방으로 많이 가 있어요.
그래서 앞바퀴가 이렇게 돌아가는 게 아니고 이렇게 돌아갑니다.
아, 그런 거야?
네.
예, 약간 지금 벤츠는 아니고 올드 벤츠들의 그런 특성이 나와요. 그러니까 체어맨, 올드 벤츠를 이제 기술을 사다가 한국에서 만들어낸 체어맨도 그렇고, 옛날에 이제 124, W124라는 모델, E클래스 모델을 보면 그런 하체의 움직임이 좀 국산차랑 틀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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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그게 주행 특성이 어떻게 되냐면 고속에서 핸들링을 할 때 아주 조금만 움직여도 차가 편안하게 따라가 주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출발도 우아하게, 핸들링도 우아하게, 약간 이런 데 포커스가 좀 맞춰져 있는 것 같아요, 벤츠는.
벤츠는
네. 그러니까 한계 주행으로 몰아붙이지 않아도 이제 편안하게 드라이빙을 하면서 즐길 수 있는 그런 차.
그러니까 초고속 항속을 하더라도 차가 불안하지 않고 굉장히 내가 편하게 운전할 수 있는 차다.
그렇죠. 네.
네.
그럼 벤츠가 보면 이제 C클래스, E클래스, S클래스, 뭐 또 위에 뭐 또 AMG 쭉 있는데 보통 벤츠는 우리가 일반적으로 할 때 S클래스가 이제 가장 뭐 벤츠의 그 꽃이다 이렇게
꽃이다.
그렇죠.
얘기를 하잖아.
네.
맞아?
제가 보기엔 맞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 느낌이 가장 잘 살아있는 게 S클래스다.
보통 이제 우리가 벤츠를 라고 얘기를 하면 우리가 얘기하는 메르세데스는 그러니까 좀 느낌이 나이 든 사람들이 좀 좋아하는 차 느낌들로 많이 나잖아요.
중후한 이미지가 있죠.
중후한 이미지.
아무래도, 예.
네, 중후한 이미지.
그래도 아주머니들이 또 좋아하지 않나?
있으신, 네.
아, 예, 강구나.
이제 어머니 차 사드리는 데는 벤츠가 최고죠.
벤츠를 산다고 그러면은 S클래스?
네, S요.
S.
벤츠는.
무조건 S.
야, 무조건 벤츠밖에 못 산다 하면은 S.
S. 자, 자기는?
저도 같습니다. 저도 벤츠에서는 S클래스, AMG 아니고, 저는 벤츠 S클래스 AMG를 되게 별로 좋아하지 않는 사람이에요.
응. 아, 그 이유는?
그러니까 S클래스의 편안함만 갖고 싶어요. 근데 거기에 AMG를 더하면서 그 그릉거리는
소리만 크지?
시끄러워지고,
배기음과 약간 탄탄한 하체를 가져가면서 이게 S도 아닌데 스포츠카도 아니야.
이도저도 아닌
이도저도 아닌 모델이 생겼다고 봐요. 그래서 저는 벤츠 S클래스의 AMG가 인기가 되게 많은데도 불구하고 저는 사라면 그냥 S 500이나 580 고급 에어 서스펜션 적용된 모델을 사고요.
S580, 580.
벤츠 S클래스 AMG를 살 돈으로 S클래스 사고 나면 C클래스 AMG를 살 수 있는 돈이 남습니다.
<laughs>
<laughs> 그러면 S를 사고 C클래스 AMG를 산다.
그치.
야, 일거양득이네요.
그렇지.
난 그런 계산이 있습니다.
일거양득이네. 오, 꼭 먹고 알 먹고.
그러네, 그러네.
난 두 대를 운영해서 다른 맛을 보겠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네, 그러네.
근데 한 대만 사라면 저는 S클래스 500.
나는 SL, AMG 63.
아, 왜죠?
아, 딴 거 없어. 이쁘니까.
아,
그런 차가 없잖아. 오픈카 되고.
여기서 나오는 거예요. 연륜에서 SL이 이쁘다는 생각이 이제 들면 중후하시다는 겁니다.
SL, SL,
SL. 그러니까요.
SL.
스포츠카, 컨버.
SL. 어, 컴보.
네.
나는 그게 그렇게 이쁘더라고.
그게 이쁘다는 생각이 들면, 혹시 실버색이 이쁘신가요?
나는 그 하늘색.
하늘색이요?
자, 우리에게 또 아주 엄청난 PPL이 들어왔습니다. 이게 먹는 건 아닌 것 같고 우리 조프로가 소개 좀 시켜주시죠.
네. 이 제품은 오일입니다. 그러니까 엔진이 들어있는 모든 장비에 사용할 수 있는 엔진 오일이고요. 우리가 타고 있는 자동차들, 흔히 얘기하는 자동차들의 하이브리드부터 디젤, 가솔린까지 규격별로 딱 맞는 오일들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네, 아주 부드럽고 long life 성향의 오일입니다. 분명히 100% 합성이고요. 그래서 여러 가지 레벨들의 오일이 준비되어 있으니까 자신의 차량에 맞는, 바이크에 맞는 기호에 맞춰서 오일을 사용할 수 있겠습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아, 그러면 이 Repsol 요거 넣고 싶으시면 아무 데서나 이제 앞으로 가면은 넣을 수 있나요?
네, 이제 오일 교환 전문점들 많은 곳에서 취급을 할 거고요. 뭐 저희한테 연락 주셔도 좋고, 뭐 직접 구매하실 분들은 주식회사 그린비 통해서 구매를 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우리 이 타자를 이제 시청하시는 여러분들께서 좋은 오일을 넣고 싶으시고 또 이렇게 뭐 차도 좀 정비를 내가 내 차가 정말 제대로 됐는지 뭐 다른 데 가셔도 좋은데 동네에 안 그러면 여기 우리 Dspec에 한번 오셔가지고 우리 조프로도 얼굴 보고 얘는 모르겠고 그래서 한번 여기 한번 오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점검도 받으시고 Repsol 저희가 취급해서
예, 여기 연락번호 여기 주소는 여기 밑에 찍어주시면 될 테니까 Repsol 여기 와서 한번 교환하시면서 차도 좀 보시고 여기 오면 또 신기한 거 많습니다.
네.
오셔가지고 한번 방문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Repsol 많이 이용해 주십시오.
네.
자, BM에 대해서 좀 한번 자기가 좀 소개를 해주시죠.
BMW 일단 딱 하면 떠오르는 게 경쾌함, 운전의 재미, 그죠?
그건 그래.
핸들링. 네, 근데 실제로 타보면 순서대로 벤츠, BMW, 아우디 각 같은 세그먼트의 차량을 이제 비교했을 때 그 메이커의 색깔이 나온단 말이에요, 분명히. 그럼 아까 얘기했듯이 이대준 드라이버가 얘기했듯이 BMW에서는 뭐 편안함을 추구한다면 S가 아니더라도 E클래스도
S클래스. 그렇지.
네.
마찬가지죠. 편안함을 먼저 추구한다면 BMW, 아우디는 편안함을 왜 추구하지 않겠어? 하지만 그 중에서도 약간 핸들링과 이런 차의 거동에 대해서 되게 많이 신경을 쓰는 메이커라고 생각을 해요. 실제로 타보면 드라이버 입장에서 BMW 어떻습니까?
민첩한데요. 그러니까 벤츠랑은 상반돼요.
이게 딱 밟았는데 바로 안 움직여주면 짜증내는 드라이버들이 타면 되는 차예요. 그지?
그렇죠.
그러니까 벤츠를 탔는데 2단 출발에 나 이거 답답해서 못 타.
대깍대깍 움직여야 돼요.
Response가 밟는데 흑! 흑! 이게 돼야지.
답답해서 못 타는 사람들이 선택하는 차가 BMW.
그렇죠.
그죠?
그래서 전 세계적으로 스트리트 레이서가 타는 차입니다. 네.
그래서 해외에서는 BMW 드라이버는
그래서 좀 양카라는 느낌이 있나?
약간 있어요. 왜냐면 약간 거친 운전들을 하고요. 그러니까 사실 본인은 재밌는 운전인데 밖에서 이 편안한 차를 타고 천천히 운전하시는 분들이 보면 분명히 저거는 과격한 운전이겠죠. 근데 본인은 너무나 즐거워.
근데 또 차가 그렇게 만들어요.
그런 운전을 할 수 있는 차.
더 그렇게 하고 싶게 만들어주는 그런 약간 약을 잘 쳐놨어요.
너네는 이 차는 이렇게 타는 거야.
그거 약간 있어요.
그치.
그러니까 약간 교보제처럼 타고 다니시는 거죠, 사실 보면.
네.
네.
<laughs> 그치?
자, 그럼 BMW의 가장 시그니처는 보통 BMW도 뭐 1, 2, 3, 5, 4, 5, 2, 아, BMW는 숫자로 이게 다 있는데 다 있네, 진짜
요즘 1, 2, 3, 4, 5, 6, 7, 8 다 있어요.
다 있어.
네, 다 있어요.
이제 다
BMW.
네.
자, 그러면은 자기가 생각하는 BMW의 가장 스탠다드하고 시그니처 세그먼트는 뭐야?
있어졌죠. 전 3 시리즈라고 생각을 합니다.
나랑 똑같구나.
근데 이거는 다 공통이거든요.
통통이죠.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3 시리즈.
그러니까 되게 재밌는 거야. 벤츠는 S클래스 최상위의 세그먼트가 벤츠의 시그니처인데 되게 재밌는 건 BMW는 3 시리즈가 시그니처란 얘기지.
네. 네.
중심이 되는.
그러니까 고급차를 고급과 편안함을 선택할 거면 큰 차로 가면서 S클래스가 되는 거고, 재미도를 일상 주행에서 선택해야 되기 때문에 3 시리즈가 되는 거예요.
M3 같은 경우는 아, 이거는 정말 어른이 가지고 놀 수 있는 최고의 장난감?
아, 그렇죠. 그러니까 지금 말씀하신 차가 이제 G-body 최신형 M3를 최근에 소유하셔갖고 11만 킬로를 주행을 하셨는데 M3를 데일리로 타세요. 매일.
데일리로 탔지.
네, M3 고성능 버전을 데일리로 타셔갖고 출고한 지
그럼 SL 타셔도 돼요.
3년이 채 안 되지.
3년 안 되셨는데 11만 킬로를 넘게
아, 연 3만 킬로.
연 3만 킬로를 M3로 타셨는데, 근데 그럴 만한 그 매력이 있어요.
와.
그러니까 매일 타고 싶고 똑같은 운전을 하더라도 드라이버에게 그 즐거움을 줍니다. 아, 네.
그리고 M이 되게 불편할, 근데 G-body 같은 경우는 데일리로 타도 전혀 불편한 게 없어요.
많이 개선됐어요.
예.
그게 M 매니아에게는 상당히 불만사항이에요.
그렇지.
아, 안 그래도 제가 하고 싶었던 얘기인 것 같아요.
그치?
예.
네.
얘기해주세요.
그러니까 지금 현재 G바디 M3가 이름은 M3인데 한 15년 전 나왔던 M5보다 큽니다.
차도 너무 커. 차가 너무 커.
네. 그 차가 너무 거대해지고 무거워져서
일단.
무거워졌지.
옛날 같은 사뿐사뿐한 맛은 조금 덜어냈어요. 대신에 이제 좀 더 편안해지고 좀 더 안전해지고 이런 부분들이 있어서 이제 데일리로 11만 킬로 예, 타실 정도로 편한 차가 됐는데, 근데 이제 차를 좋아하는 입장에서는 그 사뿐사뿐한 맛이 BMW의 정체성이었는데 그게 사라졌다.
네. 희석됐어, 약간.
그러면 이제 BMW는 BMW의 가장 중심이 되는 모델은 3 시리즈다.
3 시리즈라고 생각합니다.
3시리즈다.
네. 디젤, 가솔린, M을 다 통틀어서 그냥 3
통틀어서.
3 시리즈가 그쪽에 시그니처다.
시리즈 베이스. 네. 네, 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자, 그럼 BMW에서 한 대밖에 살 수밖에 없다. 그럼 자기는 뭐 사겠어?
M3.
저는 지금 현재 최신형이면 M2.
M2.
네.
난 M3.
왜냐면 그 사뿐함을 버릴 수가 없어요.
사뿐함.
네.
여기 사뿐함 너무 좋아해.
네, 좋아요.
지금 몸이 무거운데 차라도 사뿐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송 반장님은요?
나는 M3 타봤으니까 나는
네.
M8 이런 거 나올 것 같아요.
M8.
M8.
아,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이 SL에 겹치네.
이게 딱, 예.
그 라인업이 SL에서 이렇게.
이게 이제 아니 여기도 아까 이렇게 요즘 보면은 M8이 또 되게 이쁘잖아.
이렇게.
아, 이뻐요. 네.
그러니까 요즘에는 내가 이제 좀 많이 내려놓은 것 같아.
네.
그래서 그런 이제 그랜드 투어링으로 약간 가시는 느낌이네.
<laughs> 이제 많이 내려놓은 것 같아, 옛날하고.
그래도 아예 내려놓진 않았다. 스포츠성은 가지고 있어야 된다.
아, 그럼.
예.
자, 이제 아우디로 넘어갑시다.
네, 아우디로 가보시죠.
예.
아우디 특성, 드라이빙 특성.
특성.
아우디 드라이빙 특성은 일단은 뒤에 가장 잘 보이게 박혀있는 게 꽈뚜로 아니겠습니까?
아, 꽈뚜로.
꽈뚜로. 그 다음에
네, 꽈뚜로.
꽈뚜로가 뭐죠?
이거 있잖아, 이거.
도마뱀.
네.
도마뱀.
그러니까 꽈뚜로가 결국에는 이제 뭐 숫자 4를 얘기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사륜구동입니다. 그것도 이제 기계식 사륜구동을 이제 아우디가 대표적으로 내밀고 있는데, 그래서 특성은 그냥 traction, 이제 가속 성능이 강력합니다. 그래서 눈이 오건 비가 오건 네, 항상 일정하게 드라이버가 마음 놓고 가속을 할 수 있는 네.
아니, 지금 보면은 요즘에 벤츠도 보면 4MATIC이라고 그러고, 그 다음에 BMW는 뭐래?
네. xDrive.
xDrive라 그러고, 이제 얘는 꽈뚜로라 그러는데,
xDrive. 네.
네.
그게 다 같은 사륜이라도 특성이 달라?
네.
특성이 달라요.
특성도 틀리고 메커니즘도 틀리고 추구하는 바도 다릅니다.
같은 사륜이라도,
네, 사륜도. 근데 그거 설명드리려면 너무 복잡하니까 약간 사륜에 특화된 아우디만 좀 설명을 드리면, 지금은 이제 전자장비들이 개입을 해서 사륜을 컨트롤을 시작을 하는데, 그래도 아우디는 기계식 사륜을 엄청 고집해갖고, 예, 엄청 오랜 동안 그 기계식 사륜에 대한 그런 기술력을 담금질을 해서 정말 전천후 사륜 메커니즘을 계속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음, 음, 아직도? 음,
그게 이제 이름이 꽈트로고요. 근데 아까 이래준 드라이버가 얘기했듯이 정말 전천후예요. 자갈밭이건 진흙밭이건 흙밭이건 뭐 눈길이건 빗길이건 정말 안정적으로 차를 출발시킬 수가 있어요. 어떤 조건에서든 미끄러지지 않아요. 그게 도마뱀이 있는 이유예요.
음,
도마뱀이 유리에 딱 붙어 있잖아요.
빨판 도마뱀. 네.
안 미끄러지잖아요. 그래서 그런 이제 밀착력, 노면을 쥐고 달린다라는 밀착력 강조기에서 이런 그런 이제 브랜딩을 한 건데, 아우디가 지금 우리가 생각한 머릿속에 최하위란 말이에요. 근데 이 친구들이 갑자기 급부상하는 타이밍이 옵니다. 우리나라에서.
겨우.
겨울.
겨울. <clears throat> 우리나라 강남에 대표적인 언덕들이 있죠.
네.
서울에 폭설이 내리면 전륜이고 후륜이고 수입차들 뭐 비싸다 1억 2억 넘어가는 차들이 다 그 언덕에 서 있습니다. 못 올라가고. 그때 이제 아우디 오너들이 어깨가 이만해집니다.
아,
갑자기. 야, 이거 S클래스 웃기고 있네. 옆에서 아우디 일부러 막 섰다가 하고 놀리잖아. 진짜로.
막 후륜들 눈길 쥐약이잖아요. 눈 오면 올라가지도 못하지.
이러고 올라가거든요. 이러고 올라가다 찌 내려와.
이러고 서 있지. 이러고 서 있는데 그 옆에 이제 아우디 이 콰트로 시스템의 오너들이 싹 가다가 섭니다.
네.
싹 봐요. 아무렇지도 않다는 듯이 그 눈길을 박차고 올라가죠.
자, 그러면 아우디의 시그니처 그건 뭐야?
저는 A6 중에서도 아반트.
내 이럴 줄 알았어.
같으신가요?
나도 그거지.
너는?
저도요.
아, 그래? <laughs> 자, A6 아반트. 그러니까 저희가 얘기하는 왜건형 투어링 차량을 얘기를 합니다. 왜 A6 왜건이냐?
A6.
BMW의 재미. 근데 아우디에서는 그 안정성, 눈이 오든 비가 오던 이 차를 운영할 수 있다라는 그런 자신만만, 믿음감,
믿음성, 믿음,
신뢰.
<clears throat> 신뢰가 있는 거죠.
신뢰, 신뢰.
예. 그러니까 데일리 car, 그러니까 매일 타는 차의 요건들을 충족을 많이 하죠. 그리고 편안함 플러스 효율성. 뒤에 왜건형이기 때문에 짐도 많이 실리고 캠핑도 가능하고 심지어 디자인도 엄청 이뻐요. 우리만 생각할 수 있어.
오히려 왜건 먼저 만들고 그 다음 세단 만든 느낌?
감독님이 그게 왜 이뻐요? <laughs>
우리만의 생각으론 아우디에서는 RS6 아반트 픽.
네, 아, 이미 답은 나왔죠. 그러면 아우디에서 한 대만 살 수 있다.
네.
골라라. 그럼 우리 셋 다 RS6
네. 아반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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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그러면 일단은 독삼사 일단 기본적으로 보면 벤츠, BMW, 아우디 다 좋은 차예요.
네.
다 좋은 차고 벤츠는 이제 자기가 얘기했지만 다들 우리 agree S클래스가
네, S클래스.
네.
그 중에 이제 벤츠에서는 가장 시그니처하다.
네.
BMW는 참 이게 극과 극이다. 3 시리즈네.
네, 3 시리즈.
3 시리즈.
네.
아우디는 6 시리즈, A6, 아반트.
네, A6. 아반트. 꼭 아반트여야 됩니다.
아반트여야 된다.
세단 안 돼요. 그럼 S클래스 사고, RS6 아반트 사고, M3 사고. 종류별로 두면 이제 베스트죠. 네.
얼굴 다 사놓고 그냥 아무나 타자.
네, 그러면 하나씩 사서 돌려 타죠.
그러자.
아, 괜찮네, 괜찮네.
<laughs> 다 사지 말고.
<laughs> 자, 그럼 요거 독삼사 했으니까 다음번엔 한국을 한번 얘기를 해야죠.
네. 아, 한국에.
자, 그러면 다음 편을 기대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